물을 채워 넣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물이 쭉쭉쭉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전한 거, 위생적인 거 여러 가지 고민 많이 되셨죠. 근데 우리 집 아이들은 콜록콜록대고 남편은 꽉 막힌, 아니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비염을 달고 태어났대요. 아주 내 속이 답답하네 하셨던 우리 남편을 위해서, 특히 우리 여자들도 그렇지 않아요? 저도 한 살 딱 더 먹고 나니까 이제 미스트 없이는 못 살아. 맨날 물 옆에다가 두고 이거 물 깔깔깔깔 마시고 사는데도 이 공기가 건조하니까 확실히 피부가 늙더라고요. 대용량 가습기를 쓰기에 가장 적합한 곳은 정말 넓은 거실이겠죠. 거실에다가 한번 더 볼게요. 바닥이 흥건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어, 아이들이 뛰어놀다가 갑자기 미끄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탁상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 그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, 뿜뿜뿜 우리 집에 나무 한 그루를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얘가 제 역할을 제대로 해주네. 이 가습기 하나 얹어놨더니, 아니 우리 사실은 그렇잖아요. 아니 우리 집에 가습이 안 잡혀가지고 이런 큰 거 하나 정도 이렇게 심어놨어요. 아 근데 아니 별반 다른 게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얘도 데리고 와요. 두 가지 데리고 와요. 아 근데 얘도 뭐 그닥 뭐 조그만 해가지고 뭐 잡히질 않네. 그래서 얘도 하나 더 데리고 와요. 이렇게 데리고 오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가습을, 그 건조함을 잡기가 참 어려워요. 이런 수건 같은 거 막 적셔가지고 아이들 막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기침 <coughs> 하면 웬만한 알람 소리보다 엄마 더 빨리 반응해요. 그쵸? 일어나가지고 막 적십니다. 적셔가지고 아유 얘가 왜 기침을 하지, 엄마 탓 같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쫙 짜가지고 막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. 고이 접어가지고 아이들 옆에다가 한 두세 개 정도 놔요. 근데 뭐 몇 시간 가지도 않았는데 아이들이 다시 콜록콜록하네. 그래서 또 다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또 해놓습니다. 그렇게 번거롭지 않았어요. 근데 실제로 그 가습량을 잡으려면요, 이 습도를 잡으려면 이 한두 장이 아니라 스무 장 이상이 필요하대요. 근데 어떻게? 정말 간편하고 쉽게. 초음파 가습기는 물컵이다. 그냥 우리 물 마시고 난 다음에 그냥 놓고 다시 사용하지 않잖아요. 항상 이렇게 물컵도 씻어서 사용해요. 이렇게. 그쵸? 씻어서 톡톡톡톡 씻어서 사용하는 것처럼 가습기도요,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세척하는 건 필수예요. 잘게 잘게 부수는 이 뭔가 수증기 자체가 잡히지도 않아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넓게 넓게 퍼지다 보니까 한 시간을 틀어놓더라도 우리 집에 뭔가 답답한 공기, 습도가 싹 다 잡힌다는 거. 전 그런 게 너무 괜찮더라고요. 아이들이랑 같이 잠을 자다 보면 아이들이 갑자기 새벽에 막 일어나가지고 막 목 아파가지고 <coughs> 막 그러고 있으면 아, 엄마들은 바로 알람 소리보다 바로 반응을 합니다. 그리고 막 수건 적셔가지고 막 짜가지고 옆에다 두는데도 그 습도가 안 잡혀요. 그래서 다시 일어나가지고 또 콜록거리는 소리에 예민하셨죠. 그리고 우리 남편들 어때요? 하루 종일 일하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막 피곤해가지고 막 그런데 안 그래도 코도 꽉 막힌 비염이야. 그럼 막 내 속이 답답하잖아요. 근데 우린 또 어때요?
와, 하루 종일 우리 아이들 그리고 남편 오면 또 남편 밥 차려줘야 되고 그런 게 너무 힘들었잖아요. 그럴 때 잠잘 때만큼은 휴식하시라고 아로마를 넣을 수 있는 카트리지도 같이 드릴 거예요. 폭신폭신한 솜이 들어가 있어요. 몇 번만 톡톡톡 하면 와, 진짜 딱 맞는데도 그냥 진한 뭔가 힐링의 향이 막 올라와요. 꽂아서 이렇게 하면 딱 완성. 그런 다음에 한 몇 초만 지나더라도요, 은은한 힐링의 자스민 향이 뭔가 진짜 내가 고급 스파에 가가지고 휴식을 처, 막 취하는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으로 딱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요런 센스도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칠십 도죠? 높죠? 근데 보시면 수면 모드 하면 육십오 도예요. 그럼 얘 가동 안 해요. 아니 지금 충분한데 무슨 습도를 맞추라는 거예요? 저 이제 잠깐 쉴게요. 움직이지 않아요. 이런 거 너무너무 똑똑하지 않아요? 얘 자체가 수증기가 찬 공기예요. 찬, 차가운 거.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갑자기 호흡기랑 닿는다? 그럼 얘가 놀라서 좀 위험할 수, 좀 안 좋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거리를 둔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거. 그리고 하나 더. 우리 아이들이 막 이런 거 신기한 거 막 나오면 갑자기 막 손을 대요. 막 만져보고 우와 뭐야 이거 어항이야? 엄마 이거 뭐야? 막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보세요. 저 지금 몇 초 정도를 계속 대고 있는데도 뜨겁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시원하거든요, 여러분. 여기 시원한 물줄기. 네, 이렇게 하고 싹 올리면 보세요. 보이시나요? 와, 물, 물방울이 송글송글 맺힌 거 보이시죠? 이게 수증기로 우리 공기를 습도를 탁 잡아주는 거예요. 확인해드리려고 데시벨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기본적으로 감독님 다가오시고요. 제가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주황색 혹은 빨간색으로 변하죠. 칠십 데시벨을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밑에 있는 거 여기 그래프도 보시면 위에서 막 놀고 있죠? 근데 소음을 좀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. 와, 조용 속삭이는 소리 확인하셨어요? 진짜 예민하지 않는 분들 한선 요 밑에 보이시죠? 지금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바닥을 기고 있어요. 진짜 나 너무 예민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셔가지고 조금 더 비싸더라도 그런 거 사세요. 근데 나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고 요 정도 조용한 속삭이는 소리 정도는 오케이 하시는 분들은 오늘 얼마다? 가격대가 여러분, 이 정품의 스위스 밀리터리입니다. 일 년 에이에스 보장 가능하고요. 매일매일 세척해서 쓰시면요 정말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 얼마다? 재택근무 많이 하잖아요. 그냥 앉아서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막 아주 힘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안 그래도 타고나기를 막 코에 비염을 달고 사는 우리 남편 막 이런 것도 보고 뭐 직장인을 위한 뭐 엑셀도 보고 뭐 돈 벌겠다고 돈의 속성도 보고 막 이런 <laughs> 우리 남편들을 위해서 가습기 하나 놔주잖아요. 그러면 남편이 일 끝나고 와서 얘기해요. 어, 여보, 문 열고 딱 나오자마자 아니 회사보다 더 일이 잘 되는 것 같아. 어, 여, 여기서 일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만족한다니까요. 두 개 사도 구만 원이 안 되는, 두 개 사도 되는 금액이에요. 그러면 그렇게 합시다. 두 개를 구매해요. 두 개, 딱 좋은 진짜 나이스한 금액에 두 개 구매해서 하나는 집에다 두고 하나는 남편이 딱 출근할 때 여성스럽게 주는 거예요. 여보, 이거 가져가세요. 팀원들이랑 같이 쾌적한 환경에서 쓰세요 하고 딱 주는 거예요. 그럼 남편이 이제 또 주면 덜렁덜렁 갖고 가요. 갖고 왔는데 갑자기 퇴근할 때 아주 그냥 막 궁뎅이 막 실룩실룩 하면서 막 어깨가 막 상승해가지고 막 웃으면서 싱글벙글 들어옵니다. 그래 딱 한마디 하죠. 아, 여보, 우리 팀장님이 결혼 잘했대. 막 이렇게 한마디 하잖아요. 그럼 막 안 나오다 갑자기 주머니에서 막 카드를 줘요. 내가 삼만 구천 원 주고 구매했는데, 아니 카드 줘가지고 내가 막 십만 원 넘게 긁어도 그냥 내가 내 남편의 뭔가 기를 살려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. 얼마다? 삼만 구천 원에. 수세미 이렇게 빳빳한데 말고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폰지로 된 거 이 부분으로 사용하셔야지 그 기스가 안 나요. 기스 나면 잘못하면 이게 물이 닿다 보니까 곰팡이가 쓸릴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, 그 다음에 싹 이렇게 이렇게 스폰지로 된 거로 싹싹싹 닦아줍니다. 그리고 손이 유연하게 들어가요. 저도 손이 꽤 큰 편이거든요, 여러분. 근데도 이 입구 자체가 널찍하기 때문에 청소할 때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싹싹 구석구석. 그리고 무엇보다 투명색이다 보니까 물때난데 다 눈에서 보이니까 속 시원합니다. 아주 그냥. 네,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제 들어왔는데 용량이 얼마나 되냐고. 저희 용량은요 오 리터입니다. 초대형 가습기예요. 지금 나가셔가지고 초대형 가습기 치면요 웬만한 일 리터도 사만 원 후반대예요. 근데 어떡해요? 여러분, 오늘 저희 스위스 밀리터리 정품의 가습기가 원래 구만 원인데 오 리터짜리 대용량, 그냥 괴물 용량이라고 할게요. 근데 삼만 구천구백 원이 아니라 구백 원 빼드릴게요. 어딨나요? 나를 불렀느냐? <laughs> 저희가 오만 천 원 대신 내드릴 거고요. 예, 오만 천 원 대신 내드릴게요. 이걸로 우리 아이들 맛있는 깎아 사주세요. 네, 우리 아이들 요새 막 집콕하느라 너무 힘들 거예요. 지칠 거예요, 아이들도. 그리고 어머니들도 뭐 커피 한 잔 사주셔도 되고. 매번 물 붓고 막 물 떠오고 이런 거 너무 힘들었잖아요. 근데 얘는 그런 신경 안 써도 돼요. 근데 단 뭐다? 얘는 투명색이다 보니까 그냥 딱 눈에 보이니까 어디에 물때가 꼈는지, 아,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런 것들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. 이런 것도 너무 괜찮았고, 그 다음에 카트리지가 들어가 있어요, 옆쪽에. 그래서 진짜 우리 집이 말 그대로 정말 고급 스파에서 내가 진짜 향기가 막 쫙 전해오는 딱 그런 향, 그냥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뭔가 향으로, 저는 자스민으로, 제가 내돈내산입니다, 여러분. 네, 이거는 저는 다이땡에서 샀습니다. <laughs> 네, 그렇게 해가지고 한두 방울 정도 넣어서 카트리지에 다시 네, 카트리지에 딱 꽂아서 사용하시면 몇 초 후에 다시 풍부한 수증기가 싹 올라와요. 그래서 막 목 아프고 막 코 꽉 막히고 막 기침 나고 어쩌다가 감기 걸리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건 온도와 습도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오늘 보여드린 이 가습기는요, 매일 청소만 잘 해주시는 우리 부지런한 맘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진짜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얼마다? 삼만 구천 원에 대박! 그 가격으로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쟁여가셨으면 좋겠는 특가.